자기와의 연결이 끊어졌다고 하면 어떤 이는 나는 아닌데 나와 연결되어 있는데 라며 선뜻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기와 연결이 끊어졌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혹시 자신의 몸과 마음에 다음과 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계속해서 일어나는 부정적인 감정 상태나 절망적인 상태에서 빠져나오기가 힘든가요? 자기 자신의 삶이 더 나아질 거라는 기대나 희망이 사라진 지 오래되었나요? 특별한 이유 없이 짜증이나 불안감이 계속 올라오나요? 몸과 마음의 에너지가 방전된 것처럼 무기력하고 어떤 일에도 의욕이 나지 않나요? 마음이 공허하고 삶이 의미 없다고 느껴지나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음식, 술, 도박, 마약, 섹스 등 일시적 쾌락에 빠지는 경우가 있나요? 주변 사람이나 사건에 대해 점점 더 무관심해진다고 느끼나요? 자신을 스스로 비하하거나 냉소적으로 대하지는 않나요? 사실 이러한 상황은 누구나 살면서 종종 겪는 일입니다. 문제는 이것이 계속 반복되다가 사고 습관이나 생활 습관으로 굳어버리는 경우인데, 이는 자기와의 연결이 끊어져 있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나 자신과의 연결 상태를 진단할 수 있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하는 존재론적 질문입니다. 동서고금의 철학이 규명하고자 한 이 화두를 자기 자신에게 던져보세요. 눈을 감고 조용히 호흡하면서 자기 자신에게 묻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내 안에서 어떤 답이 들려오는지 가만히 귀를 기울입니다. 내 이름이 나입니까? 나의 외모나 생각, 감정, 경험, 지식이 나입니까? 사회에서의 지위, 직업, 소유물이 나입니까? 이러한 것들은 현재 나에게 속한 것일 뿐 나는 아닙니다. 이름이나 지위 같은 꼬리표를 떼고 지식이나 관념 없이도 존재하는 본래의 참 나를 느낄 수 있습니까? 내가 그동안 성취한 것이 많든 적든 상관없이 지금 이 순간 나라는 존재가 소중하고 가치 있게 느껴집니까?
사람들은 대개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마땅한 답을 찾지 못합니다. 생각할 시간을 많이 갖는다고 해서 적절한 답을 내놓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인간의 심오한 면을 탐구하는 철학자나 사상가도 이 질문에 명쾌하게 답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누구든 적어도 한 번쯤은 나라는 존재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다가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기도 하고 책을 뒤적여 보기도 했겠지요. 그래서 마침내 시원한 답을 찾았나요? 아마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을 겁니다. 그런 질문은 한가한 사람들이나 하는 것이라고, 그런 거 따지지 않아도 먹고 사는 데 지장 없다고 하는 이들도 주변에 꽤 있었을 겁니다. 어느덧 질문하기를 멈추거나 잊어버리고 사는 일에 쫓기다 보면 순식간에 시간이 수십 년 흐릅니다. 그런데 내가 누구인지 몰라도 정말 괜찮았던 걸까요? 나와의 연결이 끊어졌다고 할 때 그 나는 진정한 나, 참나를 말합니다. 우리가 참나와 연결되어야 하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입니다. 살면서 겪는 모든 괴로움의 원인을 파고 들어가다 보면 결국 모든 문제는 참 나의 존재를 알지 못하고 참 나와 연결이 끊어진 데서 비롯합니다. 참 나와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필요한 것, 욕망하는 것은 끝없이 많지만 인생의 길을 그 방향으로 내고 싶을 만큼 간절한 무엇이 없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지 못하면 인생의 목표를 세우거나 방향을 정하는 일도 할 수 없습니다. 목표도 방향도 없는 상황에서 어쨌든 가야 할 때 붙잡게 되는 것은 자신의 생각, 감정, 욕망입니다. 사회 통념이란 것이 등을 떠밀기도 합니다. 이렇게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그저 열심히던 사람이 문득 허망함에 빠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막 꿈에서 깼을 때처럼 여기가 어딘지, 내가 왜 여기에 있는지 모르겠고 세상에 어떤 것도 의미가 없어 보이죠. 절망적인 기분이 드는 이때가 바로 참 나의 메시지가 도착한 결정적 순간입니다. 왜 이러고 사냐 싶은 허망함에 온몸의 힘이 다 빠져나가는 듯한 상황을 회피하지 않고 조금 더 용기를 내어 자신의 내면에 집중한다면 참 나의 메시지를 점차 더 또렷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참나와 연결되면 생각, 감정, 욕망에 끄달리고 외부 자극에 시달리며 겪어야 했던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밝은 의식이 열립니다. 나와의 연결이 끊어졌다고 할 때 나는 의식뿐 아니라 몸을 포함합니다. 내 몸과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으면 건강에 문제가 생깁니다. 몸은 아주 정직하고 민감해서 자신의 상태를 항상 알려옵니다. 다만 내가 몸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거나 무시하는 것이죠. 감정과 욕망의 에너지가 강할 때 특히 그렇게 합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받으면 과식을 하거나 설탕이 잔뜩 든 음식을 몸속에 마구 집어넣습니다. 스트레스의 괴로움을 보상하기 위해 몸이 그런 음식을 원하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몸이 아니라 감정이 원하는 것입니다. 몸은 밖에 나가서 산책하기를 원하지만 욕망은 텔레비전 앞에 앉아서 리모컨을 내려놓지 못하게 합니다. 감정과 욕망에 따라 몸의 소리를 무시하는 습관이 계속되면 마침내 몸에서 이상 신호를 보내기 시작하고 이조차 외면하면 점차 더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집니다. 몸의 소리를 듣고 반응하는 것이 몸과 소통하는 것입니다. 몸과 소통하며 연결을 잘 유지함으로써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생기는 문제도 알고 보면 다른 사람이 아닌 자기 자신과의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어떤 사람과 문제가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습니까? 하는 질문을 받으면 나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과의 관계를 보지 말고 먼저 자기 자신을 주의 깊게 살피고 소중하게 대해주세요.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하세요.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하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달라집니다. 인간관계는 정확하게 나 자신과의 관계를 반영합니다. 내가 나를 용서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도 용서할 수 없고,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나의 내면이 공허하면 다른 사람에 대한 집착이 커집니다. 내가 나를 이해하고 포용하는 만큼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합니다. 결국 모든 문제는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 비롯합니다. 내가 나와 얼마나 연결되어 있는지가 다른 모든 관계를 결정하는 것이죠. 일과 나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나와 단절된 상태에서는 아무리 열심히 하려고 해도 열정의 에너지가 나오지 않습니다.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지만 오래지 않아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죠.
그 원인이 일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직업이나 직장을 바꿔보지만 대개는 같은 상황을 반복합니다. 열정은 주입할 수 없습니다. 절대적으로 내 안에서 나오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나와 깊이 연결되지 않으면 열정의 온도에 이를 수 없습니다. 나와 연결이 끊어져 있는데 어떻게 일에서 기쁨을 얻겠습니까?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는데 어떻게 신이 나겠습니까? 자신의 존재 가치를 알지 못하면 일을 하는 의미도 찾기 어렵습니다. 자신의 참 나와 연결할 때 자신이 하는 일이 나의 가치를 실현하는 소중한 기회이자 수단이라는 것을 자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고민하는 대부분의 문제를 깊이 들여다보면 그 원인과 해법이 결국은 나 자신과의 연결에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참 나와 연결되면 나를 둘러싸고 있던 허상들이 사라지고 자유로운 존재로 우뚝 서 있는 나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나를 만나야 합니다. 그 나와 연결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괴롭고 혼란스러운 상황에 처해 있다면 바로 이 순간이 참 나와 만날 수 있는 최적의 기회일 수 있습니다. 조금 용기를 내어 자신의 내면으로 들어가세요.